제가 지금부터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그대로 하면 되게 맛있을 거예요. 음. 일단 닭도리탕 그 한 묶음이 있어요. 그것만 사시면 가족끼리 싸움 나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닭을 살 때 닭, 닭도리탕으로 잘라져 있는 걸 하나 사고 옆에 보면 닭 다리만 있는 게 있어요. 예, 그걸 같이 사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네 명이다. 그럼 닭다리 네 개를 넣는 거예요. 닭은 한 마리에 다리가 두 개잖아요. 굉장히 서로 기분 나빠져요. <laughs> 그래서 저는 항상 닭 한 마리에 다리 두 개를 추가로 넣습니다. 어, 그래서 한 마리에 다리가 네 개 되는 거죠. 여기까지 아시겠죠? 예. 그리고 실제 닭을 잘 씻어야 돼요. 닭은 어, 왜 외국에 그 치킨버거가 맛있는지 아세요? 치킨버거가. 한국은 냉동으로 쓰는 거고요. 외국은 닭은 무조건 생물만 써요. 거의 생물만 써요. 그래서 맛있는 거예요. 실제 맥도날드 가도 외국에서는요, 치킨버거가 진짜 맛있어요. 한국하고 차원이 달라요. 예, 그거는 닭이 생닭이라서 그래요. 그만큼 닭은 상한다는 게 맞아요. 잘 상한다. 잘 상한다. 그래서 냉동했다가 해동했을 때 맛이 변질이 됐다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로 닭을 씻을 때 보면 안에 피라든가 내장이라든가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그게 상하는 거예요. 우리 소고기는 내, 소, 육질에 고기에 내장이 붙어 있지 않잖아요. 닭은 요만한 애잖아요. 그 안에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라놔도 이 안에 피 같은 게 많아요. 그게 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도를 열고 틀고 그 안을 갖다 다 쑤셔서 깨끗하게 씻으셔야 돼요. 깨끗하게. 닭을 음, 팩에 있다고 씻어져 있는 거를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아, 두 번, 세 번은 씻으셔야 돼요. 깨끗하게. 그리고 소쿠리에 딱 걸쳐 놓으세요. 아시겠죠? 이게 일 단계. 닭이 맛이 없다. 닭에 누린내가 낸다는 건 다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문제. 음. 자, 그 다음에 집에서 제일 큰 후라이팬을 꺼내세요. 제일 큰 거. 저는 웍이 있어요. 웍. 예, 저희 집에는 웍이 있어요. 여러분, 웍도 되게 좋아요. 큰 후라이팬 아시죠? 중국집에 쓰는 거. 그런 것들이 이렇게 넓적한 것도 있어요. 예. 음, 테팔에서도 큰 후라이팬 같은 게 나와요. 뚜껑 있는 것들. 되게 좋은 거, 삼중바닥 이런 거 있죠? 그걸 꼭 하나 사놓으세요. 그게 되게 중요하다. 어. 자, 그러면, 자, 불을 켜고요. 그냥 웍을 그냥 올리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넣고요. 그 다음에 닭을, 닭을 껍질 있는 부분 있죠. 거기를 이렇게 놓아서 아니면 엎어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그걸 꼭 뭐 이렇게 맞출 필요는 없지만 여하튼, 어, 껍질에 기름이 많기 때문에 그 기름이 나와서 닭을 굽는 거예요. Bake.
한 번만 대충 씻었는데. <laughs> 왜냐, 우리가 닭 씻는 거 싫어하거든. 근데 그러면 안 돼요. 깨끗하게 씻어야 돼요. 닭은 진짜로. 음. 자, 어, 자, 어, 프라이팬을 갖다가 달군 다음에 거기다가 닭을 그냥 올려놓으세요. 아무것도 넣지 마세요. 거기다 뭐만 넣냐면요, 미림 혹은 집에 있는 소주 먹었던 거, 아니면 백포도주, 어떤 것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그래도 맛이 변, 변하지 않는 거는 미림 같은 게 좋아요. 음, 여러분 알죠? 미림 같은 꼭 집에 있는 거예요. 자, 닭을 넣고 미림을 넣고 뚜껑을 좀 닫으세요. 음, 그러면 미림이 그 술이 닭의 잡내를 다 없애주는 거예요. 잡내를 다 없애준다. 그리고 뚜껑을 열고 앞뒤를 구우세요. 약간 베이크처럼. 약간 껍질이 노릇노릇할 정도로. 그렇게 되면 닭에서 기름이 나왔겠죠. 그 기름을 다 쓰시면 안 돼요. 그 기름에 또 잡내가 나요. 음, 잡내가 나요. 그래서, 그래서 기름을 다 버리시면 안 돼요. 그럼 맛이 없어져요, 또. 자, 그래서 앞뒤를 구웠어요. 완전히 익은 건 아니에요. 그 상태에서, 자, 기름을 한 전체 양의 한 반 정도만 놔두면 돼요. 약간 있을 정도로만 놔둔다. 그리고 불을 끄세요. 불을 끄세요. 그리고 미리 야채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음, 감자는, 음, 감자 살 때 그 슈퍼에서 얘기하세요. 이게 분이 나는 감자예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맛있는 감자가 있어요. 분이 나는 감자. 분이 나는 감자예요. 물어보세요. 그래서 감자 사놔서 큼지막하게 썰어 놓으시고, 양파 썰어 놓으시고, 풋고추 썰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다른 거 안 넣어도 돼요. 당근 이런 거 넣지 마요. 맛없어요. 모양만 예쁜 거지. 그런 거 넣지 마요. 그리고 파. 파 많이 준비하세요. 준비해. 그 다음에 자, 기본 베이스가 뭐냐면요. 볼에다가 음, 볼에다가 고춧가루, 고춧가루 한 세 스푼, 세 숟가락 정도. 음, 근데 매운 고춧가루 말고 보통 고춧가루 있죠. 그거를 넣으세요. 그 다음에 간장 넣고요. 설탕 넣고요. 마늘 넣고요. 후추 넣고요. 이렇게 막 저어요. 저어요. 그리고 먹어봐요. 달콤 새콤. 달콤. 아, 그 다음에 식초 넣는 건 아니에요. 달콤하다, 매콤, 매콤달콤, 매콤달콤 정도만 되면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일단 아까 고기 한번 구워 놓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약간 기름이 약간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위에 그냥 때려 넣으세요. 음, 야채를 때려 넣으세요. 다 넣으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그 다음 중요한 거. 물을, 물을 삼분의 일만 넣으셔야 돼요. 여기에서 물을 흥건하게 넣으면 맛이 없는 거예요. 맛이 없는 거예요. 물을 흥건하게 넣으면 안 된다. 삼분의 일 정도만 내서 이제 팔팔팔 끓인다. 그러면 감자에서 물 나오죠. 양파에서 물 나오죠. 파에서 물 나오죠. 물이 나오는 거예요. 자, 간은 뭐로 한다? 소금 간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다시다 조금, 조금의 의미는 뭐냐면 티스푼으로 반 정도만 넣어라. 반 정도. 고추장 넣는 거 아니에요. 고추장 넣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근데 어디까지 하느냐? 센 불에 했다가 나중에 불을 좀 약하게 해서 뭉근하게 하는데 또 그 마지막은 뚜껑을 열고 졸이는 거예요. 그래서 국물이 거의 어, 음, 밑에 약간 깔릴 정도만 남아서, 즉 비벼 먹을 정도의 걸쭉한 게까지만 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거를 막 국처럼 널널하게 하면 세상 맛없어요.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소고기 뭇국이 아니에요. 예. 그렇게 해놓으면 기가 막힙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어울리는 반찬은 뭐냐? 콩나물 맑은 국. 그것도 냉국. 콩나물, 콩나물을 깨끗하게 씻어서 아무것도 넣으면 안 돼요. 소금하고 정말 미원 요만큼만 넣고 끓이는 거예요. 음, 소금 넣고. 그러면 되게 맛있거든요. 아, 물론 파마늘 들어갑니다. 그거를 냉장고에 한번 식혀요. 차갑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랑 닭도리탕하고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음.